이 새우, 이 에미가 새끼를 낳아가지고 이 새끼가 쬐끄만 게 수백 마리가 이 안에 들었습니다. 야, 이놈 어떻게 죽은 새우가 새끼를 낳아가지고 거기가 수백 마리가 들었냐? 아, 진짜라니까요. 보여드릴까요?
아놀자.
역시 이 새우 호박찌개는 두 마리 이상을 넣어서 그 안에서 새끼를 낳아야, 그래서 그거로 찌개를 끓여야 참 맛있습니다. 그렇다고 여러분들 죽은 새우 사다가 새끼 날 때까지 기다리다가는 지구 종말이 올 때까지 새끼 안 납니다. 예, 죽은 새우는 새끼 안 나요. 예. 새끼 새우젓 갖다 넣은 겁니다. 예.
아놀자.
나중에 그 문구를 자세히 보니까, 계산할 때 보니까 크게 앞에다가 40% 이렇게 써 있고, 그리고 그 밑에다가 추가로 20% 더 세일합니다 이렇게 썼더라고요.
아놀자.
우리 방송국 스튜디오를 찾아오셨던 분, 예. <laughs> 다음에 게스트로 모시는데 어느 때 모실까 밥을 먹으면 생각을 해봤는데,
아놀자.
아빠랑 놀자? 안 놀자.
오늘은 오랜만에 호박 새우찌개랑 같이 이렇게 맛있게 먹겠습니다. 어제 홈플러스 갔더니 그 홈플러스 새우를 세일하더라고요. 40% 이렇게 세일하는데, 그러고서 야, 싸다 하고서 이렇게 보니까 추가로 또 20% 더 세일. 그래서 아주 저렴하게 샀습니다. 알고 보니까 오늘이 홈플러스 쉬는 날입니다. 여하튼간에 덕분에 싸게 잘 먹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요리연구가님 요리하시라고 애쓰셨습니다.
썩스럽게 그럽십니까?
아주 청양고추를 넣어서 개운하게 맛있겠습니다. 아, 좋다.
호박찌개 국물 드셔보시오.
아니, 안 먹어.
드셔보시오. 맛이 아주 진합니다. 진하죠? 예, 여기가 이 새우, 이 에미가 이 새끼를 낳아가지고 이 새끼가 쬐끄만 게 수백 마리가 이 안에 들었습니다. 야, 이놈 어떻게 죽은 새우가 새끼를 낳아가지고 거기가 수백 마리가 들었냐? 아, 진짜라니까요. 보여드릴까요? 아, 여기 있죠, 여기. 예.
아유, 드세요, 드세요.
보이세요? 왜냐하면은 새우젓을 넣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새우젓으로 밑간을 해서 이 새우의 아주 진한 맛이 납니다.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.
음, 새우젓으로 밑간했어?
근데? 아, 좋다. 자기 속이 확 풀릴걸?
응. 아, 풀린 게 아니라 속이 아파.
왜?
모르겠어.
좀 그런 건 다 끝나고 해야 되는 거지. 그래서
아, 그거 끊어. 맛있네.
<laughs> 참 맛있네.
아주 아마추어라 이해합니다.
국물 더 갖다 줄까요?
먹고. 우리 집 옆에 이 구독자분이 한 분이 살고 계시는데 그분이 저희 집 자주 놀러 옵니다. 이 옛말에 하루라도 책을 읽지 않으면 입안에 가시가 돋는 것처럼 하루라도 저희 집에 안 오시면은 입안에 가시가 돋습니다. 예, 항상 이렇게 가깝게 친근하게 잘 지내시는데 오늘은 저희들이 밥을 다 먹은 줄 알고 오셨다가 아직 안 먹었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아이고 그러시냐고 그러면서 그럼 언제 촬영하느냐고, 그래서 지금 촬영하려고 한다고 그랬더니 이 안에 들어와 보셨어요. 그러면서 아유 이렇게 촬영하는구만, 이러네 그러네 그러고 <laughs> 그러셨습니다. 다음에 한번 게스트로 한번 모셔볼까요? <laughs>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 한번 준비하세요. 게스트로 한번 모시겠습니다. 말씀을 워낙 잘하셔서 아주 그냥 달변가입니다. 달변가.
호박이랑 더 갖다 줘요?
저는 개인적으로 새우는 머리가 맛있더라고요. 머리를 씹으면은 아주 고소한 맛이 이렇게 쫙 나 꼭꼭꼭꼭 씹어서 국물 쫙 먹고서 껍질 이렇게 버리고. 어떤 분은 새우 머리를 그냥 뚝 잘라가지고 버리는 분도 있고, 물론 어떤 분들은 그걸 볶아가지고 양념 쓰시는 분도 있고 그런데, 저는 그냥 쑥 먹으면은 고소한 맛이 씹어 먹으면. 그래서 어두용미가 나왔나 봅니다. 아, 이게 미나리입니다. 미나리. 제 아내가 잘게 쓸어서. 제 아내 거는 긴 거, 저는 짧은 거. 우리 구독자 중에서 처음으로, 난생 처음 저희 스튜디오를 방문해 주신 분, 그분이 미나리도 갖다 주셨습니다.
뜨거운 거 더 갖다 줘요.
미안해서 그러지.
제 아내가 호박찌개를, 새우 호박찌개를 뜨끈뜨끈하게 다시 끓여왔습니다. 이 새우 호박찌개는 호박이 참 맛있어요. 맛있다. 여기다가 더 맛있게 하려면은 이 암꽃게를 한 두어 마리 넣어서 지지면 아주 더 맛있습니다. 이 게맛하고 꽃게맛하고, 아니 게맛하고 꽃게맛이 아니라 이 꽃게맛하고 새우맛하고 좀 맛이 비슷한 그 뉘앙스가. 맛있다. 맛있다. 또 우리 둘이만 먹으면 서운하니까 좀 한 8마리 남겨서, 큰아들 때 라면 끓였는데 넣어주려고 그러려고 합니다. 참 잘했죠?
네, 잘했어요.
우리 큰아들이 대하라면, 새우라면 그거로 유튜브 데뷔한 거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역시 이 새우 호박찌개는 두 마리 이상을 넣어서 그 안에서 새끼를 낳아야, 그래서 그거로 찌개를 끓여야 참 맛있습니다. 그렇다고 여러분들 죽은 새우 사다가 새끼 날 때까지 기다리다가는 지구 종말이 올 때까지 새끼 안 납니다. 예, 죽은 새우는 새끼 안 나요. 예. 새끼 새우젓 갖다 넣은 겁니다. 예. 그러면 국물이 아주 진하게 맛있어요. 개운하고 시원해요. 새우가 탱글탱글합니다. 홈플러스에서는 이 새우를 다 국내산이 아니고 수입입니다. 두 가지 종류인데, 하나는 페루산, 페루가 있고, 하나는 에콰도르 있는데, 페루가 약간 좀 비싸요. 이렇게 세일한 줄 알았으면 한 두 팩 사올 건데 한 팩만 사왔어요. 나중에 그 문구를 자세히 보니까, 계산할 때 보니까 크게 앞에다가 40% 이렇게 써있고, 그리고 그 밑에다가 추가로 20% 더 세일합니다 이렇게 썼더라고요. 아버지나 아들이나 세일한 거 잘 찾아다 먹습니다. 그러니까 아내가 힘들게 다 짤뚝짤뚝 해준 거니까 다 먹어야지.
아, 잘 먹었다. 이거 없어도 잇몸으로 먹습니다. 이제 좀 익숙해져서 잘 먹습니다. <laughs> 아, 요리 연구가님 오늘 어떻게 말씀이 없으시죠?
새우찌개 맛있게 먹느라고.
아, 새우찌개 맛있게 드신다고요?
네.
우리 방송국 스튜디오를 찾아오셨던 분, 예. <laughs> 다음에 게스트로 모시는데 어느 때 모실까 밥을 먹으면 생각을 해봤는데 오늘 오실 적에 빈손 오시지 않고 그 크림 파스타 소스를 가져오셨어요. 그러면서 저한테 요리를 잘하니까 다음에 크림 파스타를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 달라. 그래서 제가 그러면은 이 해물 크림 파스타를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했는데, 해물 크림 파스타를 만들어 가지고 초청해서 게스트로 이렇게 모시면은, 아주 그분을 모시고 한번 식사를 하는 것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너무 잘하셔서 또, 우리 건 안 보고 그분 좀 데려오세요, 그분 좀 모셔오세요 그러면 안 됩니다. 그건 반칙입니다. 반칙. 말 그대로 게스트입니다. 게스트. 손님이에요. 여러분 오늘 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날씨가 좀 흐릿하긴 하지만은 태양은 떠 있습니다. 그 구름으로 좀 가렸을 뿐이지. 여러분도 오늘 또 건강하시고 여러분 앞길에 구름이 껴 있어도 태양은 떠 있으니까 까짓 거 거치고 살아가시면 됩니다. 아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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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야 미야 미야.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안녕. 오늘 잘 먹었습니다. 새우 호박찌개 잘 먹었습니다. 호박 새우찌개 잘 먹었습니다.
이거 몇 마리 남겼어요?
응.
그러고도 그러고도 어쩐 많네요.
8마리. 이거 양 많은 거야? 응.
한 번 더 사과.
많더라고. 응. 아까워. 한 두 팩 더 사도 되는데. 다른 때 한 팩 값밖에 안 돼.
다음에 너무 많이 가서.
새우 탱탱하고. 제 아내가 맛들렸습니다. 다음에 노는 날 가가지고 새우 좀 또 사오겠다고 합니다. 제 아내 원래 해녀 출신이라 생선을 좋아해요. 특히 새우는 옛날에 그 물속에 들어가서 막 새우 큰 거, 이 강아지 많은 거 막 지나가면 막 가서 탁 잡아가지고 와서, 그래서 물이 쫙 그 긴 머리를 쫙 이렇게 물이 나와가지고서 새우 딱 들고 들어오고 있어요. 그 사진은 언제 찍은 거 한번 보여드릴까?
뭐, <laughs> 줄 알았더니 중에 여기서. <laughs> 아이고, 아, 콧물 나오고. 아.
아빠랑 놀자, 안 놀자.
아놀자.